나이스라는 홈페이지에 공인인증서를 인증하면은 다운은 못 받는데 출력할 수 있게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생기부를 캡처를 해놨습니다. 개인정보를 나름 가려서 캡처를 해놨고요. 여러분이 우려하시던 개인정보가 노출되었네요.
잘하자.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막 반장 같은 거 해서 또 저희 실망시키진 않겠죠? 아, 근데 초등학교 때는 돌아가면서 반장하는 거 있지 않았어요? 그때는 육 학년 때인가 오, 오 학년 때였는데 친구들이 장난으로 저를 추천한 거예요. 내 성격을 아는 친구들이 아, 쟤는 쟤 추천해, 추천해야겠다 이러면서 추천을 나를 한 거야. 근데 내가 너무 하기 싫어서 <laughs> 너무 하기 싫어 이러니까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팍 때렸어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제가 인싸가 되었습니다. 웃소에서 먼저 생활기록부 털기, 웃소 멤버들 생활기록부 털기 그걸 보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명예 웃소 멤버인 햄튜브도 생활기록부를 한번 <laughs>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는 생기부 같은 거 없지? 구름이의 생기부, 햄튜브 채널. 구름이 재생 목록에 구름이 생기부다. 근데 여러분, 저 초등학교 때 사진 진짜 졸기탱. 나 이 사진 처음 봤는데 진짜. 헉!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육 반 번호 육십육 번이에요. 육육육. <laughs> 여러분들이 좀 확 깨실 수도 있어요. 공부를 너무 못해서. 저 제 성적 보고 위로 받으세요. 아니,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이렇게 못해도 성공할 수 있구나. 햄튜브처럼. <laughs> 공부 못해도 어? 학교 다닐 때 과대도 하고 반장도 할 수 있다 이거야. 어? 어? 근데 이건 그냥 나 솔직히 그냥 생활기록부니까 나도 도술 이런 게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거 없었어요. 짠! 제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의 모습입니다. 진짜 귀엽죠? <laughs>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때 좀 세상을 싫어하던 시절이었어요. 약간 좀 사람도 싫어하고 사람이랑 말 섞는 거 싫어할 때 주차장 같은 데서 혼자 제, 제 저만의 세상을 만들어가지고 나 혼자 막 돌아다닐 때. 지금은 아니냐고요? 아, 지금은, 지금 웃소 사람들이랑 술래잡기 같이 하잖아요. 이때는 내가 나랑 술래잡기 할 때. 근데 진짜 소름 돋았던 일이 한 번 있어요. 제가 주차장에서 노는 걸 좋아했거든요. 동네 주차장에서. 여러분들도 혹시 그랬나요? 동네 주차장에서 막 혼자 막 이러고 뛰어노는 걸 좋아했는데 갑자기 옆에서 뭐가 팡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위에서 누가 유리병 같은 걸 던져, 던져가지고 제 여기 옆으로 팍 깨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웠던 기억이 있네요. 어떡해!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져서 재미가 없어. 초등학교 제 첫 친구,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남자애였는데 걔랑 이제 잠깐 친했다가 되게 안 좋은 관계였어가지고 <laughs> 우리 오빠가 걔를 되게 싫어했어요. 그래서 <laughs> 걔랑 이제 별로 안 친해지고 걔가 이제 머리가 좀 크면서 나랑 노는 걸 좀 창피해하는 거야. 남자애인데 막 여자애랑 노니까 좀 창피하셨나 봐요. 그래서 막 학원 같은 데 가면, 가면은 막 나를 모른 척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가 한 명도 없었는데 육 학년 때 혜주라는 친구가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혜주랑 되게 친했어요. 혜주랑 여름이랑. 어, 이렇게 귀여운 애를, 어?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애를. <laughs> 잠깐만. 아니, 주부? <laughs> 엄마, 아빠, 주부? <laughs> 반에 한두 명씩 있는 되게 만화 그리기 좋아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게 저였거든요. 그래서 오 학년 때 특기 그림, 진로희망 만화가, 학부모님 만화가, 적성에 맞는 진로 선택을 권유함, 만화 그리기, 만화가, 주부? <laughs> 내가 처음 봐요. 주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코주부? <laughs> 독서량이 적음? 아니, 칭찬을 해줘야지. 친구들과 원만히 지냄? 전혀 그러지 못했는데. <laughs> 진짜 다크한, 다크다크한 애였기 때문에 약간 믿을 수가 없네요.
애국조에 참여 태도가 나쁨.
어디? <laughs> 어, 아. <laughs> 아니, 이런 거 어떻게 봤어? 애국조회가 뭔데? 아, 그 애국가 이거 막 부르는 그런, 아, 그 선생님들 아침에 막 그 애국가 부르는 그 시간? 그걸 왜 해, 내가? 나 육육육이야. 줄넘기상 수상, 사고력, 사고력은 우수하나 나태하게. <laughs> 잠깐만, 원래 생활기록부 이렇게 쓰나? 글씨 쓰기를 <laughs> 매우 힘들어하며 동작 느림. <laughs> 체육, 즐겁게 활동함? 전혀 그런 적 없어요. 일단 진짜 체육 시간이 제일 싫었어. 하지만 미술, 모양과 쓸모를 생각하며 의상과 장신구 만들기를 자랑. 어? 종합의견 있다, 종합의견. <laughs> 아니, 사고력은 우수하나 매우 내성적이고 그부간, <laughs> 그부간 사귐이 부족함. 그리고 초등학교 때 깜짝 예능상. <laughs> 예능상. 그부간 사귐이 부족하지만 재능 있는 친구. 일 학년 때 나 예전에 운동장에서 물감 먹었던 거 생각난다. 물감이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물감을 먹었는데 너무 맛없어서 막 울면서 선생님 이러면서 물감 토하면서 막 으아 이러면서 좀비처럼 선생님한테 달려왔던 기억이 있네요. 진짜 초등학교 때는 좀 극단적으로 내성적이었다면 중학교 때는 그래도 친구들이 있었었어요. <laughs> 네, 중학교 때부터는 그래도 좀 다크 다크 다크에서 그냥 다크. 중학교 때로 넘어가 볼까요? 아, 이때부터 성적이 좀 나오나? 아, 사람들 내 성적 알고 나 막 무시하면 어떡하지? 햄튜브?
허접. 이렇게 착하게 무시 안 할 텐데. 야!
과학만화 그리기 대회 우수상, 금연 공모전 금상, 교과 우수상 미술, 작품 전시회.
와, 나 이때도 미술 쪽에 관심이 엄청 많아가지고 만화가, 만화가, 화가, 화가, 그리고 갑자기 패션 디자이너. <laughs> 나 맨날 같은 옷 입어서 햄튜브님 피부 왜 맨날 같은 옷 입으세요 말 듣지만 이때 진로희망 패션 디자이너였습니다. 피부 디자이너? <laughs> 성적이 나왔네요. <laughs> 미술만 쓰고 <laughs> 다른 건 다 쓰레기야. 저 아직 너무 창피하다. 어떡하면 좋지? 잠깐만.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나마도 고등학교 때 가면은 아니다? <laughs> 너무 창피해요. 우수미양가인가? 가나다라 마바사 아니에요? 가가면 마지막이에요? 너무 창피해요. 와, 가가가가가가. 가지마, 가지마. 종합의견. 여러분, 응? 예술적인 행동과 생활을 하며 모든 사물을 <laughs> 독특하게 표현함. 그 학교 다닐 때 막 별명 사 차원이었던 애들 있죠. 나는 특별해. 아, 나는 졸라 특이해. 아, 나 졸라 사 차원. 막 이러던 애들 있잖아요. 좀, 쟤 좀 싫다 이런 애들. 그게 저였어요. 나는 특별해. 정해진 틀에 얽매이지 않는 창의적이고 도드라진 사고를 가졌으며 무례하지 않은 학생이다. 아, 삼 학년 때 선생님이 나 되게 싫어했는데. 졸업 사진을 찍는데 삼 학년 때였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졸업 사진을 찍는데 제가 목걸이를 하고 길에서 주운 목걸이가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긴 은색 목걸이였는데 목걸이를 하고 쪼리를 신고 올림픽공원에 졸업 사진을 찍, 찍으러 갔는데 선생님이 보기에 내가 그 모습이 학생답지 않았나 봐. 그래서 엄청 꼽줬어요. <laughs> 무릎 꿇어 이러고 그 애들 사, 사진 찍는데 혼자서 이러고 무릎 꿇고 엄청 나 꼽줬었어. 근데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어. 선생님들이 되게 호불호가 좀 확실한 학생이었던 것 같아. 음, 미운 정이 들거나 밉거나. 그러니까 정이 안 들면 그냥 미운 학생이었죠. 학교 다니는 게 싫었습니다. <laughs> 가디건 위에 반팔 입었다고 점심도 못 먹게 하고 엄청 혼났었어요. 가디건 위에 그 학교 티셔츠 있거든요? 그거 입었다고. 애가 왜 그러니? 그리고 내가 그때 또 사 차원에 빠져가지고 고등학교 때 꽃핀을 다는 걸 되게 좋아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꽃 모양 핀을 학교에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그거 가지고도 엄청 혼났었어.
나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혼났지? 아, 나 진짜 갑자기 슬퍼. 아. 짠! <laughs> 쌍수호! <laughs> 약간 택시 운전사 같지 않아요? 택시 운전사 그 사진 같아. 이때 좀 인싸였어요. 여고였거든요? 여자애들이 성희롱 되게 많이 하는 거 알아요? 여자애들끼리? 막 브라끈 잡아당기고 가슴 찌르고 막 이런 거? 근데 나는 유독 그런 걸 많이 당했어. 그래서 막 <laughs> 복도에서, 복도해가지고, 복도에서 막, 하지마! 내 별명이 하지마였어. 자꾸 하지 말라 그래서. 내가 좀 놀리고 싶은 애였나 봐. 근데 나는 워낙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애들이 내심 괴롭혀주는 게 좋은 거야. 하, 이제 그런 폭력적인 우정 쌓지 않으려고 합니다. 잘못된 사랑. 오, 이때는 만화가에서 이제 디자이너로 바뀌었네. 삼 학년 때 선생님이 되게 후리한 선생님이었어요. 되게 쿨하고 애들 신경 안 쓰고. 그래서 이렇게 오타도 신경 안 썼던 것 같아요. 자신감이 뛰어나고 매사에 진지하고 열정적인 태도로 생활하며 자신의 진로에 대해 확고한 의식을 가지고 노력함. 나의 팝송반! 오! 반장! <laughs> 반장으로 열심히 활동하며 음정 박자 노래 실력이 양호함. 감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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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싫어. 오, 오, 오. 내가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 팝에 입문했거든요. 핑크를 좋아하기 시작하면서 그 엠티비 뮤직비디오, 해외 뮤직비디오 막 탑텐 틀어주고 이랬을 때 그때 막 챙겨보고 엠피쓰리에 스위티 박스 알아요? 예전 가수 중에 신데렐라 <laughs> 이 음이 아닌데 잠깐만. <laughs> 신데렐라 King of Kingdom 에이브릴 라빈 노래 듣고 I'm with you 파라모어도 좋아했다. 그때부터 팝송에 대한 관심이 생겼네요. 와, 성적! 사 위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아니고 이겁니다. 육육육 팔팔 육칠 미술 사 등급. 한물만 판 결과 사 등급? 저 공부 진짜 오지게 못했죠. 저 공부 졸라 못했어요. <laughs> 사 등급? 고삼 때 공부 잘했지 않았냐고요? 구 칠 칠 육 육. 와, 구 등급 있어. 와, 와, <gasps> 칠 점이래, 칠 점. 저 솔직히 이거 다 찍은 거거든요. 공부했었던 기억은 진짜 없어요. 진짜 노답이다. 구 점인데 칠 등급이에요? <laughs> 자, 여기 종합의견 밑에 있거든요? <laughs> 종합의견 밑에 있거든요? 자, 일 학년 때 천진난만한 낭만적인 성품의 소유자로 주위를 유쾌한 분위기로 만들며 감성이 풍부한 학생임. 그리기, 꾸미기 등 미술 활동에 관심과 소질이 있음.
제가 낭만적인 성품의 소유자였답니다. 나는 어? 빨간머리 애니였어. 하지만 이 학년 때 종합의견 여러분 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자기의 주장이 강하여 지시해도 잘 듣지 않으며 주변이 잘 정리가 되지 않으나 남을 배려하고 단체 생활에 대한 규칙과 매너가 갖춰지고 긍정적인 사고를 갖추면 많은 발전을 보일 것으로 기대됨. 이거 진짜 욕을 써놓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아니 근데 이 학년 때 선생님이 나만 이렇게 안 좋게 적은 게 아니고 평소에 되게 착실했던 학생들한테도 되게 안 좋게 적으셨더라고요. 나는 이거 보고 좋은 대학 갈 수 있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거 긍정적인 사고를 갖췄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갖추면, 어? 이렇게 안 좋은 말 써놓고 칭찬을 써놓은 게 아니라 계속 안 좋은 말이에요. <laughs> 좀, 어? 이렇게 해라. 막 이렇게 써놨어요. 어, 이때 막 애들끼리 막 같이 모여가지고 와 어떻게 생기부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와 진짜 이러면서 막 욕했었어. 어린 마음에 그랬었네요. 나쁜, 아, 정신 차려. 자, 자신의 주관이 뚜렷하고 밝고 명랑한 학생으로 그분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고 있으며 감성이 풍부한 학생. 자신이 원하는 미술대학 진학을 위해 열심히 그리, 그리고 있어. 많은 성장이 기대되는 학생이다. 저 솔직히 제가 되게 성격이 많이 변할 수 있었던 거는 친구들의 영향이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초등학교 고학년 때 친구들에게 엄청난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혜주도 그중 하나고, 시상식 소감? 그래서 다들 친구들아! 친구들아! <laughs> 고맙다. 만약에 그때 친구들 안 사귀었으면은 아마 지금의 저의 인격을 형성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진짜 좀, 저는 진짜 심각했거든요. 지금은 웃으면서 말하지만 약간 학교 선생님이 막 부모님 부르고 이랬어요. 얘가 좀 성격이 이상하다 이러고. 지금은 이제 뭐 과대도 해보고. 근데 아 나는 학교 다닐 때 맞았던 게 너무 싫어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아직도 악몽을 꿔. 학교로 돌아가는 악몽을. 저한테는 악몽 같았던 기억입니다. 저는 어른이 된 지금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오늘의 후-, 생기부 후기. 나는 정말 잘 컸다. 이렇게 한 줄 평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현이 잘 컸다.